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V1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 하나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유창현 공격.
오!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짚고 갈 것인지 아니면 최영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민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어요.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V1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 하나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유창현 공격.
오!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짚고 갈 것인지 아니면 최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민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어요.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V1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아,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하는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유창현 공격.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짚고 갈 것인지 아니면 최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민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어요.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V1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얻어맞습니다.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하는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유창현 공격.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짚고 갈 것인지 아니면 최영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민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어요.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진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부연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아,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하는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유창현 공격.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짚고 갈 것인지 아니면 최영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배성민 입장에서는.
최영훈 버텼어요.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부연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아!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하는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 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유창현 공격.
오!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달리면 못 잡습니다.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짚고 갈 것인지 아니면 최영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빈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죠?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부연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아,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하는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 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유창현 공격.
오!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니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자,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직구갈 것인지 아니면 최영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빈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죠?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아프리카 프릭스가
출발했습니다.
노준현과 유창현 선수를 엄청나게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네, 중요한 건 그러면서 X엔진이 많다 보니까 초반에 생각보다 골스블들의 이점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이러면 몸싸움을 해주면서 V1 엔진도 한 번씩 이거 몸싸움 싸움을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고 순위 만들어내야 되는데 장건 선수 혼자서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얻어맞습니다.
아,
일단 유창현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유창현 선수가 몸싸움하는 앞에 두 명의 선수를 피해서 라인으로 후벼 파려고 했는데 이번엔 몸싸움으로 그냥 끝장내버렸는데요.
거기다가 앞쪽에서의 싸움에 또 휘말리면서 살짝 감속이 됐고 최영훈 선수가 러너하고 있습니다. 러너합니다.
바꿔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창현 선수가 빌드 완벽하게 쌓아서 팀 부스터 발동시키면서 갔을 때 최영훈 선수가 자연스럽게 바꿔줘야죠.
근데 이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 유창현 공격.
오!
그걸 알다 보니까 뒤쪽에서 급하게 따라올 수밖에 없고 유창현 선수가 스탑을 오히려 걸어줍니다.
아니 사실 최영훈도 러너 되는 선수거든요.
아니 결승 리건데요.
이렇게.
최영훈 선수 맘먹고 다니면 못 잡습니다.
자, 노준현 선수가 이제 파고들기 시작할 때 유창현 선수의 스탑이 다시 빛을 발하는지 봐야겠네요.
바이크는 바이크끼리 놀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유창현 선수가 노준현 선수의 움직임을 슬쩍 한번 건드렸습니다만 2위 회복 노준현.
그리고 유창현 선수를 유영혁과 임재원이 넘어섰기 때문에 이거 합산 재밌어져요.
어? 네, 거기다가 지금 하위권이 2대1로 싸우게 되는 상황이고 미드를 프릭스가 잡고 있거든요.
밀려요.
이러면 배성민 선수가 직구갈 것인지 아니면 최영훈 선수가 스탑을 걸 것인지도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폭은 안 됩니다. 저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배성빈 입장에서는.
자, 이거 몸싸움 배성민이 버텼는데 앞쪽 상황 노준현이 몸싸움 다 걸어줬는데요.
최영훈 버텼죠?
아, 걸렸어요.
최영훈 근데 2, 3
2, 3, 4.
2, 3, 4가 들어오면 아프리카.
오.
이야, 아프리카 프릭스가.